제가 이렇게 참치를 접대는 접대 동영상에서는 참치를 그냥 볶았는데요. 이번에는 참치를 마요네즈 넣고 그 다음에 피자 소스 넣고 볶아서요. 예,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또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낙지, 오징어, 쭈꾸미, 깐새우, 고등어나 햄, 소세지를 넣어서 얘는 이렇게 저기 전자레인지로 좀 익히시면 살짝 가열해서 따뜻하게 하셔야 돼요. 아이스크림이나 휘핑크림 만들어서 얹어 먹거나 초코크림 이렇게 땅콩버터 같이 해서 먹는 것을 제가 보여드렸죠. 초코크림하고 땅콩버터 이렇게 해서 딸기잼, 땅콩버터, 유자청, 레몬청, 딸기, 바나나, 망고, 사과, 배, 귤, 오렌지, 파인애플, 수령과 체다, 주의산, 파마산, 치청, 천혜, 할라, 귤청, 자몽청. 패티를 접대게 따로 만들지 않고 돼지 불고기나 소불고기, 기타 이런 것들, 낙지도 괜찮아요. 낙지, 오징어, 쭈꾸미 뭐 이런 것들도 괜찮아요. 이렇게 올려놔서 햄소세지도 괜찮아요. 이렇게 올려놔서 먹는 것을 말씀을 드렸었죠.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참치를 이렇게 피자 소스하고 그다음에 마늘 갈은 거 좀 넣고, 또 특히 이렇게 이거 마늘 갈은 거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 있고, 그다음에 청양고추 넣고, 그다음에 양파를 넣을 수 있고 안 넣을 수 있고, 양파 너무 맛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뭡니까, 콩기름 넣고 참치 액젓 넣고 이렇게 볶은 겁니다. 후춧가루 넣고. 그래서 여기다 크림치즈를 넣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 얘하고 얘를 여기다 놓고, 여기다 이게 후라이드를 여기다 놓고, 여기다 아이스크림도 넣고 휘핑크림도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먹는 요리입니다. 전세계 햄버거 회사에서 따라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패티를 쓰지 않고 곧바로 요리한 재료를, 그 요리한 재료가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낙지, 오징어, 쭈꾸미, 깐새, 고등어, 햄, 소세지를 이 안에 넣는 샌드위치도 가능하고요. 샌드위치 회사에서도 서브웨이 됐든 뭐든 하시면 안 되겠어요. 샌드위치 회사 아니면 토스트 회사 이런 데서도 이삭이삭 토스트 어디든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런 것도 동일하게 해서 먹는다는 거죠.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또띠아도 동일하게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